안녕하세요. 조이공방의 하루입니다. 오늘은 홍도 유람선 타고 구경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도 연안여객선 터미널로 갑니다.
어젯밤에 편히들 잘 쉬셨어요? 또 추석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감사하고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승무원들의 유도에 따라서 침착하게 갑판상 집결 장소로 모이게 됩니다.
고맙구만이라니. 예, 워낙 우리 홍도까지 찾아오시느라고 사나운 뱃길 따라서 고생들 많이 있으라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홍도 해안선 거리 20.8km의 홍도 해상관광을 서서히 시작할까 합니다. 먼저 홍도를 구경하기 전에 짤막한 소개부터 수가 있죠. 그래, 옛날엔 주민들이 어떻게 생존을 했냐 그러면은 해초와 어부로 생존을 했습니다. 어렵게 생활을 하다가 관광지가 되면 이어 뒤돌아보세요. 뒤돌아봐. 여기가 바로 여기 이 배경, 이 배경. 이 배경 여기서는 못 찍어드립니다. 여기 야 객실 안에서는. 이렇게 찍으시려면은 밖에 나와서 줄을 서가지고 핸드폰만 저한테 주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 핸드폰 다 찍었지라? 그 전에 나가시면서 바로 거기를 뒤쪽으로 우뚝 솟는 바위, 저 바위 저 돛대바위였는데 여기서 보면 도승바위요 성모 마리아상으로 보이죠. 앞쪽에 멀리 가서 보더니 뒤쪽에 가서 보면은 틀린 그 형태로 보고 갈 수가 있어요. 자, 바로 오른쪽 보면 이제 커다란 문이 나왔는데 이게 제1경 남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코끼리 바위더라, 코끼리. 여기서 잠깐 촬영 시간 드릴 테니까 얼른 촬영하십시오. 대신에 구경은 여기서 시작됩니다만은 끝나는 지점은 어디 와서 끝이 나냐 그러면 저 반대쪽에 와서 끝이 납니다. 반대쪽. 이래서 이제 홍도를 잘 모르시고 처음 오신 분은 동네 와가지고는 거의 90% 이상이 실망을 합니다. 정말 육조 들으면 좋다고 하는데 막상 와서 구경할 데가 없어요. 지금 산이라도 올라간가 그럽니다만. 그런데 이제 유람선을 타고 한 바퀴를 돌고 나면은 다음에 또 한 번 하더란 그런 생각을 충분히 가져갈 정도로 합니다. 자, 바로 올려다보면 이제 흙도 없는 데 남아 살고 있는데 탐방이 돼 있어요. 어떻게 씨앗이 저 바위만 돼가지고 저런 남아 살고 있는. 자, 다음은 병풍바위와 물개바위를 구경합니다. 병풍바위와 물개바위.
물개바위가 어디로 있냐? 야, 까만 산마루 저 마중 나왔어 저기. 바로 뒤쪽으로 뒤돌아보면 저 물개바위가 물개바위. 뒤돌아보면은 물개바위. 저 바위가 물개바위예요. 저 물개바위를 봤으니 이번에는 어디를 보시냐? 바로 여기 오른쪽 앞쪽으로 보면은 바위들이 비슷하게 누워있는데 저 바위가 병풍바위입니다. 병풍. 병풍바위 앞쪽으로 보면 조그마한 바위는 옛날에 선비들이 쓰고 다니던 탕건 있죠. 탕건 바위가 되겠습니다. 이래서 이 부분 일대를 통틀어서 홍도 제1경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그렇죠. 저쪽 남문 전면을 보고 왔습니다만은 다음에는 후경을 구경합니다. 후경. 그런데 후경이 훨씬 더 조화가 잘 돼 있습니다. 촬영할 수 있는 장소로는 이제 여기까지만 드립니다. 여기까지만. 그리고는 다른 지역은 쭉 지나가면서 설명합니다만은 여기서도 촬영해 내가 여러분들 이제 사진을 찍어드렸는데 어쩌냐, 내가 찍은 것하고 여러분들 찍은 것하고 조금 차이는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 사진 찍으신 분들 내 모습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이제 매점에 가서 모니터 한번 보십시오. 보시고 마음에 들면은 하나씩 만들어 달라 하십시오. 찍었다고 해서 무작정 사진을 만든 것은 아닙니다. 사진을 만들어 달 때 돈은 달라니까 보여준 것은 마음대로 보여줘요. 그러니까 가서 보시고 마음에 들면 하나씩 만들어 달라 하십시오. 오른쪽 보면 조그마한 동굴이 나왔는데 홍도는 크고 작은 동굴이 상당히 많이 뚫려 있어요. 옛날 똑같은 조그만 배를 타고 유람할 때는 아무 동굴이나 들어가서 쉬었다 가고 머물렀다 갔는데 지금은 많은 동굴은 들어갈 수가 없고 날씨에 따라서 한두 군데는 들어가서 잠시 쉬었다 가는 동굴도 있습니다만은 홍도가 동굴이 몇 개가 뚫려 있냐 그러면은 약 120, 30개가량 뚫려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뚫려 있는 섬이랍니다. 가시면서 바로 산을 보면은 많은 나무가 있는데 거기가 사철나무, 밤나무, 동백나무로 형성이 되어 있고 홍도 섬에는 단풍나무가 없습니다. 그게 사철 푸르게 볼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겨울철에 오신다고 해도 눈이 없어 설경이 없습니다. 홍도는 눈은 오긴 옵니다만 기온이 따뜻하기 때문에 눈이 녹아버립니다. 쌓인 적은 별로 없죠. 대신에 홍도에서는 우리가 먹는 물이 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홍도는 얼음이 잘 얼지는 않는다는 것이에요. 자, 바로 죄 있는 사람만 봐라. 죄가 없는 사람은 안 보여요. 저 나무는 거꾸로 자라난다고 해서 죄가 많은 나무라 부르고 갑니다마는 저 나무는 사철나무가 되겠습니다.
정말 어디서 왔는지를 모르겠는데 구경은 잘하고 가십시오. ET바입니다. ET. ET가 나오기 전에는 무명바위였어요. 그러니까 ET가 나올 때 중학생이 놀러 왔다가 이름을 지어놓고 간데 이름을 아주 잘 지어놨습니다. 저 위에 올려다보면 저 해태 두 마리가 저 뽀뽀하고 있어요. 저. 보시면 사랑의 돌키스 그러죠. 저것을 기점으로 해서 올려다보면 이건 바위라 말할 수가 없고 살아 숨쉬는 동양화폭 그림을 보고 간다 이렇게 표현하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구경은 지금 막 시작입니다만은 홍도 와서 욕심나더라는 것은 무엇밖에 욕심나질 않느냐? 저 나무밖에 욕심나질 않아요. 나무. 보시면 정말 환장하게 됐어요. 자, 다음은 사람이 살았다여 마을 리자를 쓰고 있는 실금리 동굴을 구경합니다. 실금리 동굴이 어디로 있냐? 오른쪽 저쪽 앞쪽으로 보면 사각형으로 돼 있어서 가운데 문이 하나 뚫려 있죠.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저 바위 전체를 보면 성처럼 돼 있습니다. 성처럼. 저기는 동굴은 하나인데 들어가는 입구는 세 군데입니다. 전해로 얘기로는 선비 한번 여기에서 일생을 보내게 됐답니다. 그러니까 일생을 보낼 때 여생과 함께 가야금을 들고 놀았다고 해서 있는 바위야. 저 바위가 아차 하면 떨어진다는 아차 바위 그럽니다. 저 바위는 왜 아직까지 1반, 2반, 3반으로 나눠졌습니다. 만약에 금년에 일반 사람이 점 하나 구에서 셋을 땄으면 내년에는 2개, 그 다음에는 3개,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셋을 따게끔 돼 있어요. 예, 구경하다 보면은 군데 군데 하얀 표시가 많이 돼 있답니다. 네, 그러고 저러고 저 바다가 잔잔해서 좋지라니. 바다가 잔잔해서 좋아. 사실 바다가 이렇게 잔잔하면 아무 재미가 없답니다. 아무 재미가 없어요. 어찌해야 되냐? 먼 바다에 왔다 그러면 배가 올라갔다 배가 따면 스릴이 있어야 배 탄 맛을 맛볼 수가 있어요. 가시면서 갯바위를 보십시오. 저. 보면 조개들이 많이 붙어있죠. 저희. 노란 조개가 있고 까만 조개가 있고 그럽니다만은 노란 조개가 어떤 조개냐? 거북선다. 거북선. 노란 조개가 거북선이에요. 까만 조개는 홍합새끼. 저런 조개는 어떤 분들이 좋아하냐 그러면 술 좋아하시는 분들. 술안주 아주 기가 막히죠. 술안주. 자, 바로 오른쪽 안쪽으로 보면 이제 조그만 동굴 나왔는데 저 동굴을 동굴이라 생각하지 말고 저 바위 전체를 보면은 하나 곰을 연상, 곰. 나는 곰이다 하고 있어. 저 곰바위를 기점으로 해서 바위 색깔을 보면은 홍갈색이죠. 이래서 붉은 홍자, 섬도자를 써서 홍도라 부르게 됐답니다. 오늘 같은 날씨는 어떤 배를 타야 되냐? 저 왼쪽 저 뒤돌아보셔서 저런 배를 타야 돼요. 저런 배를. 저런 배를 타야 슬고 재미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저런 배 타라면 타고서 무서워서 못 타라. 무서워서. 습관이 안 돼가지고. 우리는 육지 나가면 뭐가 무섭냐? 섬에서 살다 보니까 육지 나가면은 뭐가 무섭냐? 반대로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는 차가 무섭습니다. 거기에 적응이 안 돼요. 이렇게 구경하다 보면은 또 무엇을 먹고 갈 수가 있냐 그러면은 이 싱싱한 회에다가 소주 한 잔 또 하고 갈 수가 있습니다. 고기대가 고기를 직접 잡아가지고 유람선으로 접안합니다. 직접 접안해요. 여러분들 육지에서 회 먹을 겁니다만은 육지에서 먹는 회 맛하고는 완전 틀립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먹어보신 분들은 많이들 먹고 간답니다. 지금 왜 노을이 있냐 그러면은 이제 태풍이 저 상하이 중국 쪽으로 하나 들어갔죠. 그 여파입니다. 그 여파예요. 중국으로 태풍이 들어갔는데 여기가 이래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날씨가 요즘에 이럽니다. 가다 보면 군데군데 표시가 많이 돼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신랑 신부가 사모한테 쓰고 쪽돌이 쓰고 원앙하는 모습을 구경합니다. 그 바위가 어디로 있냐 그러면 바로 여기 오른쪽. 바위가 그렇게 잘 생겼더라. 자, 다음은 홍도섬을 지탱하고 있던 기둥바위를 보면 기둥. 기둥바위는 어디로 있냐? 바로 두 양쪽으로 차곡차곡 쌓여 있는데 가운데 있는 만큼 아직 칼로 깎아서 세워놓은 것 좀 됐죠. 저 바위를 기둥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 저 기둥바위 위에 파란 세탁들 엄청 많이 있죠. 저게 뭐냐 그러면 모두 산나물 원추리입니다. 원추리. 모두 원추리예요. 지금 원추리 꽃을 볼 수가 없는데 이제 양력 7월 달에 오시면은 원추리 꽃을 상당히 많이 보고 갈 수가 있어요. 이런 갯바위에는 이제 철에 따라서 돌김이라든지 미역, 콩나물이 상당히 많이 길어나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제 유람선 타신다고 시간 때문에 아침 입장했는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못 하신 분들 위해서 여기다 뭘 만들어 놨냐 그러면은 시루떡을 만들어. 시루떡. 시루떡 만들어 놨는데 너무 많이는 잡수지 마시오.
자, 시루떡바위가 어디로 있냐 그러면은 바로 오른쪽 앞쪽으로 보면 둥근 있는 바위가 있더라죠. 저 바위가 시루떡이에요. 시루떡. 저 시루떡은 쌀로 떡을 만든 것이 아니고 수수로 만들었다는 수수떡이랍니다. 이게 중간 지점 허연 지점은 설익은 자국이고 사이가 이렇게 쭉 되는 익었나 안 익었나 칼로 잘라봤다는 자국이라죠. 그래서 그것은 시루를 정상한 놓은 게 아니고 거꾸로 엎어놓은 형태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말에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어제 쾌속정 타고 왔던 기분보다는 유람선 타고 얼마 구경이 안 했는데 여기까지 구경 나면 기분 좋죠. 참말로 좋지라. 예, 그래서 저냐 여자나 남자나 배만 타기만 하면 좋다고 그래라. 이 바위가 시루떡인데 예를 들면 자, 예, 가시면서 이번에는 어디를 보시냐? 바로 오른쪽 보지 마시고 왼쪽 바다 쪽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 바다 쪽. 왼쪽 바다 쪽을 보면 손잡이가 없는, 바로 여기 오른쪽 안쪽으로 보면 조그만 바위가 우뚝 섰죠. 여기서 보면 마치 고릴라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그런데 배가 앞쪽으로 가면서 보면 하나 원숭이를 닮았어요. 저 원숭이는 순놈 아니 암놈으로서 배가 하나님을 불러있는 형태를 하고 있어요. 임신하고 있다는 원숭이가 되겠고 입을 딱 벌건 놈 모습이고 코, 눈, 파란 머리 끝까지 나 있어요. 가시면서 보면 한 마리 완전한 원숭이에요.
자, 다음에는 이제 한바탕 웃고 간다는 곳이 나옵니다. 우리 구경하면서 크게 세 번 웃고 갑니다만은 이제 첫 번째 웃고 간다는 바위, 마치 사람 같으면 삼각관계를 하고 있어요. 예, 그 바위가 어디로 있냐 그러면은 바로 여기 오른쪽 앞쪽으로 보면 큰 바위가 두 양쪽으로 있고 그 가운데는 조그만 바위가 나란히 세 개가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가운데 있는 바위를 보면은 마치 사모관대 쓰고 있는 남자 바위가 되겠고, 오른쪽으로 보이는 바위는 지금 현대식 빠마고 낮은 첩입니다. 첫 바위를 보면은 머리는 파마를 했는데 코는 들지 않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남자 입에다 입맞춤 할까 말까 하고 있죠. 저 모습을 보고 있는 본초는 아주 속상해가지고 등 돌아서 쓰라죠. 우리가 출발 안 되니까. 이것도 이제 날씨 선택을 잘못해갖고 오면은 어떤 경향이 있냐 그러면은 목포에서 홍도까지 오는 과정에서 멀미를 정말 많이 하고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오신 분들은 어제 같은 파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죽으려고 간다냐 살려고 간다냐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오시면 종류 어떤 영향이냐? 홍도 유람선 안 타고 나가시면 되지만 멀미 때문에. 그분들은 뭐라고 하냐? 가면서는 내가 뭐 죽으면 죽었지 다시는 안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멀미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근데 그래도 어제 오실 때는 조금 멀미하고 왔어도 구경할 수 있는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 들어가거나 나는 나대로 간다 마치 이상하게 되는데 거북이가 어디로 있냐 그러면 오른쪽 보는데 좌우에 올려다보지 말고 물 여기 바로 건너편에 보죠. 여기요. 조금만 피가 저 뒤로 누워있죠. 저 등만 돌려놓고 저게 암거북이. 저게 암거북이에요. 더 잘생겼다는 숫거북이는 어디로 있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위에 조그만 바위가 비스듬 올려서 가지고 이렇게 앞쪽으로 향해 누워있지. 앞쪽으로. 삼각형으로 되어 앞쪽으로 누워있더라요. 조금 있어 이건 입이 나오고 눈이 나오고 왼발 오른발이 나와요. 지금 입과 눈이 나오고 왼쪽 발이 나왔어요. 왼쪽 발. 지금 보면 오른쪽 발이 나오더라죠. 엉덩이 결혼 됐죠. 한 마리 완전한 거북이. 정말 잘생겼더라죠. 얼마나 잘생겼어죠. 거북이 바위. 정말 구경을 잘하고 가시오. 잘 봐야 돼요. 한 번 지나면 끝입니다. 지나가면. 이 벽은 용암에서 영화가 돼야 되는지 아니면 풍야작용에 대해서 이런 영화가 돼야 되는지, 홍도섬에서 유별나게 이 부분만 돼서 이 부분만 만물상.
자, 다음은 자연 석탑을 구경합니다. 이 탑을 보면은 마치 사람에게 차곡차곡 쌓아놓은 형태를 하고 있는데, 일명 여기는 어떤 바위가 있냐 그러면 두 번 죽고 간다는 바위가 있어요. 거시기 바위가 있더라. 거시기 바위도 있으게 잘 보시오. 보면 이제 탑 꼭지가 나오면서 탑 모습이 드러나요. 저. 보시면 차곡차곡 쌓아놓은 형태예요. 차곡차곡 쌓아놨어요. 저게 자연탑이에요. 자연석탑. 차곡차곡 쌓아놨죠. 저. 정말 잘생겼지라죠. 자연석탑. 저 탑을 봤으면 이번에는 어떤 바위 같냐? 거시기 바위 내가 보여줄게라. 거시기 바위는 어디로 있냐? 저 산 중간 이렇게 올려다 보십시오. 산 중간 올려다 봐도요. 봤어? 어따 여자라고 빨리 더 봐버려요. <laughs> 저 산 중간 저 올려다보면 저 거시기 바위 있으라죠. 자, 가시면서 바로 바위 색깔을 보면 이제 홍갈색이죠. 이래서 붉은 홍자, 썸도자를 써서 홍도라 부르게 됐답니다. 야, 그래도 여기 오니까 좀 시원해서 좋네요. 이 시원한 공기 좀 많이 좀 맡고 가십시오. 그 육지에서 뚝뚝한 공기 다 버려버리고 이 시원한 공기 좀 많이 좀 맡고 가요. 자, 다음은 이제 뜨거울 때 가장 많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병을 구경합니다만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코카콜라병을 구경, 코카콜라병. 어디로냐? 오른쪽 저쪽 앞쪽으로 보십시오. 저쪽 앞쪽에 바위에 길다란 문이 하나 뚫려있죠. 저. 형태를 뭐 코카콜라병을 닮았어요. 빙글빙글 돌아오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죠. 자, 다음은 홍도 동굴 중에서 가장 좋은 동굴, 석화 동굴을 구경합니다. 이 석화 동굴은 오른쪽 동굴로 들어가면은 왼쪽 동굴로 나올 수 있게끔 뚫려 있어요. 여기는 약 20m 뚫려 있어요. 석화 동굴이 어디로 있냐? 오른쪽 저쪽 앞쪽으로 보면은 바위에 까만 자국을 볼 수가 있는데 저기는 비가 안 맞으면 하나 폭포나 폭포. 그러니까 지금 가뭄에서 물줄기도 볼 수가 없습니다만은 그 안쪽 동굴이 원 석화동굴 입구입니다. 저곳으로 조그만 똑딱선을 타고 상륙을 해가지고 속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어디로 나올 수가 있냐 그러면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은 바로 여기 오른쪽 조그만 좀 기다리면 조그만 거 나와요.
저 동굴로 나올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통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 똑딱선 조그만 배를 타고 유람할 때는 이제 내려서 바다가 잔잔하고.
드시고 싶으신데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매점에 오셔서 그 계좌이체 하시고 현금을.
독립문이 어디로 있냐 그러면은 바로 왼쪽으로 해서 앞쪽으로 보면 바위 하나가 사각형 해가지고 가운데 문이 하나 뚫려 있죠. 저게 서울에 있다는 독립문입니다. 여기서 기념 촬영하시고 좀 기다리시면은 뒤에 허공이 드러납니다. 문이. 자, 이제 여기서부터 구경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바로 오른쪽으로 보이는 바위 색깔을 보면은 여러 색깔 나고 있죠. 이래서 이것을 오색바위라 부르고 있고 또는 무지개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 적은 바위로서 여러 색깔 하고 있다는 곳이라죠. 우리는 지금 동쪽 해안선을 구경한다. 동쪽. 지금까지 구경했던 이 기암괴석 벽을 타고 가면 얼마나 되냐? 1시간 약 1, 20분 가야 됩니다. 이 배 타고 가면. 이 배를 타고 목포까지 가면 몇 시간을 가야 되냐? 6시간 이상 가야 됩니다.
그래야 목포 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해속병을 타고 왔는데 해속병이 바다에서 몇 킬로 달렸냐? 60km 조금 못 달렸습니다. 바위 결이 그게 특이하게 돼 있어요. 이쪽과 저쪽. 그 여기서는 이제 기암괴석 자랑보다는 나무 자랑하면 나무. 혹시 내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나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키우고 있는 나무하고 홍도에서 키우고 있는 나무하고 이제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어디가 더 잘 됐는지. 보시겠죠? 환장하게 돼버렸어요. 못 갖고 가는 게 한이란다. 못 갖고 가는 거예요. 아, 저기요. 저기도 흑산면에 속하는 태도라는 마을입니다. 동네가 있어요. 저기 사람 살아요. 예. 흑산도는 잘 돼 있다고 세워놓으려고 있는 바위라. 그러니까 이제 낙파 원이란 바위를 계속 보고 있으면은 어떤 형태로 변하냐. 공작새 한 마리가 꼬리를 쭉 빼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보면 공작새 장군 바위와 만리장성. 저 동굴은 이제 배가 들어갈 수 있는 동굴은 가장 좋은 동굴인데 이런 데는 커서 들어갈 수가 없고 아까 그런 고깃배, 적은 배만이 들어갈 수가 있죠. 이제 여기까지 구경하다 보니까 홍도 관광이 거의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약 두 가지 것만 구경하면은 여러분들하고 해질 시간입니다. 얼마나 남자 구경 잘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웃음이나 크게 한번 웃고 가시죠. 여기는 뭐가 있냐? 제가 웃으려고 저쪽 자연 석탑에서 거시기 바위 잠깐 보여드리라니. 여기는 머시기 바위가 있어요. 머시기 바위. 그러니까 여기는 제가 어떠라고는 안 가르쳐 드립니다. 가시면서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보시면 그렇게 웃음이 나오는. 아무튼 간에 이제 저 바위를 마지막으로 해서 우리 홍도섬 20.8km가 모두 끝이 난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구경하시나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만은 이제 가시는 일정 즐겁게 보내시고 가시더라도 내내 건강들 하시고 이 아름다운 우리 홍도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면서 이상으로서 안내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들 잘 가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좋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오실 때는 조금 멀미는 하고 왔어도 구경할 수 있는 날씨는 정말 좋았다는 겁니다. 원래 홍도는 물이 귀한 섬입니다. 물이 귀. 그런데 저게 만들다 보니까 지금 물 걱정은 안 합니다. 아무리 가뭄이 들어도.
저 중간 올려놓은 데코를 만들어놨는데 여기는 어떤 분들이 많이 오냐? 깃대봉 안 가신 분들 이 길로 많이 옵니다. 이 길로 이렇게 많이 와요. 데코로에서 쭉 가면 어디까지 가냐? 쫙 멀리 안테나 있죠? 여기까지 이렇게 보게끔 만들어 계단으로 해가지고.